진짜. 그리고 이제 제발 나한테 협박 디엠 보내지 마세요. 우리는 같은 편이라고, 같은 편. 오케이. 자, 오늘 이 순간을 위해서 아스터까지 왔고, 그리고 우리 네. 에스알지 우리 신인팀이 열심히 준비한 곡이 있습니다. 저도 이 노래를 들으면서 어, 어저께 하루 종일 눈물이 나고 막 주먹이 불끈불끈 쥐어지는 거예요. 혹시 기회가 되신다면 우리 어, 치어리더 팀도 한번 도와주시겠습니까? 응원단장님도 한번 도와주시고. 우리 서양이라는 네, 아티스트가 진짜 열심히 예, 준비를 했어요. 예, 여기서 뭐 홍보하지 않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여러분, 노래 들으시면 바로 알 거예요. 다 함께 영원을 담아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롯데 파이팅! Let's go!
다시 꺼내야 돼.
전진 전진한다.